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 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여러분 연트럴파크라고 들어보셨나요? 마포구 연남동에 있는데 예전에 그 공항철도 있잖아요. 그 위를 전부 다 이렇게 공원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밑으로 철도 내려가고, 그래서 연남동부터 저기 공덕동까지 전부 하나의 그 꽃길로 완성된 거거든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저녁이든 낮이든 뭐 강아지하고 산책도 하고, 그리고 또 거기서 뭐 술도 한잔하고, 그쵸. 그 주변으로 음식점, 그 주변에 있던 주택들이 전부 다 갑자기 금액이 올라가서 상가주택으로 다 바뀌었거든요. 그 근방에 있는 다가구 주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연트럴파크의 연남동 처음 시작하는 지점 바로 그 옆에 있는 다가구 주택인데요. 지금 저하고 한번 보시고 이번 차시에 들어갈지 다음 차시에 들어갈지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네, 여기 보이는 게 여기 사천 고가고요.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쏙 가면 내부순환도로로 가는 길입니다. 이리로 쭉 가면 연남동 저쪽, 여기가 바로 연남동인데요. 요 건너편이 연트럴파크예요. 뭐 걸어서 한 3분, 4분? 네네. 뭐 걸어서 한 3분 전후로 걸리는 데는 요 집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집. 여기는 다 예전 주택들이 많죠. 예, 지은 지 좀 됐습니다. 여기도 1995년 9월 19일 날 승인받은 집인데요. 뭐 빨간 벽돌집. 그때는 다 빨간 벽돌이었고 <laughs> 저런 집이 되게 튼튼하기는 해요. 자, 여기로 들어가서 보면 옆에 주차장 차 한 두 대 되겠죠. 약간 앞에까지 나오면 한 세 대도 될 수 있는 그런, 네, 그런 주차장이 합니다. 지하와 1층과 2층 이렇게 돼 있고요. 3층 저 위에까지 있죠. 지하 1, 2, 3. 그래도 95년도에 지은 것 치고는 집이 깨끗하죠. 약간 비 오면 이렇게 젖어 들어가네. 그죠? 여기가 이제 지하인 거예요. 반지하. 반지하 이렇게 여기 한 가구, 여기 두 가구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올라가면 이제 또 1층. 여기가 1.5층이라 그러죠, 보통. 1층에도 하나 두 가구 있고요. 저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고 사셨네요. 그죠? 여기 이제 여기 2층, 3층이라고 하죠. 여기 한 가구 살고 있고, 또 이제 맨 위로 올라가면 맨 위에 또 한 가구가 있죠. 여기 한 가구 있습니다.
연남동 다가구 나온 물건인데요. 그전에는 사실 이걸 뭐 우리가 다세대 이런 식으로 층마다 이제 집 주인들이 다르게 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번엔 요거는 다가구 물건입니다. 주인이 한 세대인 거죠. 예, 정면에서 봤을 때 여기가 주차장 입구고요. 이렇게 출입구. 여기 유리를 통유리로 해놔서 나름대로 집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하 1층, 2층, 3층. 이렇게 지어진, 그냥 자그마하게 내가 그냥 뭐 생활비 정도 받아 쓴다. 월세 받아서 이렇게 뭐 퇴직금 받은 게 딱 얼마가 있어. 이제 그거 가지고 나는 나이 들어 노후까지 내가 생각을 해야 돼. 그럼 이런 집이 아주 딱인 거죠. 현관문은 연식을 얘기해 주죠. 이게 1995년 <laughs> 물건이에요. 현관문이 왜 저래 이러지 마시고 낙찰 받으시면 이거 현관문 싹 바꾸시면 돼요. 2024 타경 52112 사건 번호고요. 대지가 54.99평, 그러니까 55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건물이 129평 이렇게 되고 최초 감정가가 32억 4천이었는데 한번 유찰돼서 현재 25억 9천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그럼 이걸 25억 9천에 사야 될지 한 번 더 유찰을 해야 될지 제가 지금 조금 자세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잘 보세요. 토지는 한 필지로 되어 있고요. 건물은 1층, 2층, 3층, 지층. 옥탑은 그냥 뭐 물탱크 이런 거 정도겠죠. 그래서 이렇게 4개 층이 있는데 지층 같은 경우에 이제 두 세대 살고, 그렇죠? 1층도 두 세대고 3층 한 세대, 한 세대. 지금 제가 말한 3층은 지층을 그냥 보통 1층이라고 통상적으로 하고요. 1층을 2층이라고 하고요. 네, 2층을 3층이라고 하고 3층을 4층이라고 하고 이렇습니다. 왜냐면 지층 그러면 좀 듣기 그렇잖아. 그래서 아까 정도 반 정도 지층은 그렇게 그냥 부릅니다. 예, 101호, 102호 이런 데도 많아요. 요렇게 된 물건이에요. 여기가 이제 도로고, 도로로부터 이렇게 약간 안쪽에 들어가면서 길쭉하고 입구가 조금 좁은 이런 직사각형 3대 2의 비율이다. 3대 2까지는 아니어도 아무튼 5대 3 정도가 되겠네. 그죠? 그 정도의 비율이다. 집 비율 괜찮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방향도 동쪽 방향이고, 자, 지층을 보면 집이 두 개죠. 여기 두 개죠. 현관 두 개 있고, 그래서 현관 하나에 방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거실 겸 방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 미닫이문이잖아요. 이렇게 열면 떼버리면 거실로 쓰고, 또 식구 많은 집은 그냥 방 하나씩 다 차지하고 쓰고, 그죠? 그리고 주방이 있고, 예, 욕실은 하나 있고, 요 집도 마찬가지 욕실 하나 있고 주방 있고 거실 겸 방, 예, 그 다음에 방 두 개, 똑같이, 예. 그래도 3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1층도 똑같아요. 1층도 지층하고 똑같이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뭐 가보면 201호, 202호 이렇게 써 있을 수도 있어요. 지층하고 똑같이 올라왔습니다. 자, 2층 볼까요? 2층은 한 세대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현관으로 들어오면 요게 이제 32.27평이니까 한 세대 살기 되게 넉넉한 평수죠. 그리고 주방 식당 있고, 그다음에 안방, 방 2개, 방 3개죠, 총. 그다음에 거실 있고, 욕실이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붙어 있네요. 그죠? 조금 특이하네요. <laughs> 보통 방에 하나가 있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욕실이 여기에만 두 개다. 어쨌든 요건 또 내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욕실이 방 안에 하나 있는데, 그렇죠? 3층도 똑같네요. 3층은 욕실이 하나네. 뭐냐면 현관으로 들어가서 방은 세 개인데 거실 하나, 주방 하나고 욕실이 아까는 나란히 붙어서 작은 게 두 개였어요. 3층은. 근데 여기 2층은 작은 게 두 개였는데 여기 3층은 조금 욕실을 터서 크게 하나로 그냥 해놓은 상황입니다. 2층보다 조금 작죠. 여기 28.43평. 자, 옥탑에 3.81평. 요거는 뭐 여기는 무슨 뭐가 있을까요? 무슨 창고 같은 건가요? 그렇죠? 여기는 옥탑이고 여기는 이제 옥상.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아까 연트럴파크 그랬잖아요. 여기가 이제 연트럴파크 시작이에요. 여기 요렇게 가면 여기로 요게 이제 연트럴파크 시작이야. 그래서 여기에는 굉장히 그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여서 차도 한잔하고 술도 한잔하고, 그래서 요 주변의 집들이 전부 다 되게 비싸졌어요. 주택이. <laughs> 그래서 여기가 시작하고 끝나는 지점이 공덕동. 예, 공덕동에서 여기까지 한 2시간 걸으면 됩니다. 가좌역은 도보로 7분이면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동초등학교, 성사중학교, 경성고등학교, 홍익디자인고등학교, 그 다음에 홍익사대 부속여자고등학교 이렇게 있죠. 그래서 아이 키우기, 여기 전부 다 이제 학생들 아이 키우고 이러는 데예요. 예, 그래서 사는 데에는 좋아. 예. 공원도 가까이에 있고 여기서 어디 가려면 금방금방 가고, 여기 가좌역이 있지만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또 미디 DMC역이 있잖아요. DMC역 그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 이쪽으로 뭐 좀 가면 물론 가는 게 좀 멀긴 해요. 뭐 여기서 버스를 하나 한번 타고 가야 돼. 요 버스 정거장 있잖아요. 여기서 타고 쭉 가면 6호선 바로 연결도 되고 그렇습니다. 요 금액을 한번 볼 텐데요. 현재 최저 입찰가가 25억 9천이잖아요. 그래서 평당 단가가 4,716만 원이다. 그런데 그럼 실거래된 주변 거를 봐야 되잖아요. 요게 이제 현재 우리 물건이에요. 그리고 1995년 9월에 보존 등기가 난 건데, 자, 여기 바로 요걸 한번 볼까? 이게 실거래된 거예요. 실거래된 건데 요게 2023년 4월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대지평수 56평.
비슷하죠, 그죠? 대지평수. 근데 연평수가 67평인 거 보니까 요거는 1층, 2층짜리 이런 것 같아. 1층짜리. 129평하고 딱 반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얕은 단독이 3,750만 원에 실제 거래가 된 거예요. 그럼 한 1,000만 원이 더 싸다는 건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지하와 1, 2, 3층이 있잖아요. 근데 요 물건 같은 경우에 반이니까 지하하고 1층 요 정도 있겠죠. 그런 건물이 3,750에 나갔다. 그 바로 옆에 있는 여기도 좀 비슷한 거죠. 여기는 이제 현재 이제 나와 있는 이런 거를 보면은 3,646만 원에 나와 있어요. 요것도 94년도에 지은 건데 요것도 지하 1층에서 2층까지인 거. 그래서 이런 약간의 조금 이 집보다 좀 작은 집, 낮은 집들은 한 3천만 원대에 나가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죠. 매매가 나온 것도 3,600이고 실거래된 것도 3,700이니까. 그다음에 여기 94년도 준공해서 나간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요건 41평 대지에 연건평 60평이니까 요것도 1층짜리 한옥집인가 옛날 집 94년도에 지은 한옥집인데 이 집이 2,895만 원, 한 3천만 원 가까이 돼 나갔죠. 실제로 거래된 겁니다. 2,895만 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현재 나와 있는 거 91년도에 지은 거거든요. 요게 지금 4,600만 원, 평당 4,600에 나와 있고요. 보면 지하 1층에서 2층까지예요. 대지가 43.7평, 그 다음에 연면적이 71.9평, 72평. 지금 물건의 한 반 정도 되는 게 4,690에 나와 있다. 지은 지는 1991년. 이 물건보다 4년 전에 지은 거죠. 요렇게 요 동네가 다 비슷비슷 이렇게 나온 거예요. 요 실거래가 한번 더 볼까요? 요거는 1980년도에 지은 집인데요. 대지평수가 53.8평 비슷하죠. 예. 근데 연건평이 54.4평이에요. 그럼 뭐예요? 1층 주택이다라고 보시면 돼. 53.4평에 54평을 지었어. 그냥 1층. 예. 반지하 조금 파고 1층이겠죠. 그게 평당 3,900만 원에 나갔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서 아 그러면 지하에서 1층까지 지은 게 보통 3,000대에 나간다. 한 1,000만 원 더 싸게 나간다. 지금 물건이 최저가가 1,000만 원 정도 더 비싸. 그 대신 지하 1층부터 1, 2, 3층까지 있는 4층짜리 건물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이게 1980년도 뭐 이렇게 1900 몇 년도죠? 요거는 예 94년도, 요것도 1994년도, 그렇죠? 요 91년도, 78년도 이 동네는 다 건물이 고만고만해요. 예. 요거 78년도에 지은 건물인데 지하 1층부터 3층까지 똑같죠? 이거하고 똑같은 조건이잖아요. 지하 1층부터 3층까지, 그죠? 똑같아. 이 물건하고. 그런데 똑같은데 대지가 65평이고 그 다음에 연면적이 118평이에요. 그러니까 지하 1층부터 1, 2, 3층 올라갔다. 그리고 78년도에 지었다. 요게 현재 4,998만 원, 5천만 원 돈에 나온 거죠. 5천 돈. 그럼 이 4,998만 원에 나온 이 건물과 지금 현재 경매 나온 건물하고 비교를 해보면 거의 뭐 한 20년 전에 지은 건물, 이건 그냥 헐어야 돼. 헐어야 되는 정도죠. 20년 전에 지은 건물이 조금 더 비싸잖아요. 예, 같은 거로 따져보면 여기에 있는 거고 여기 있는 거니까 뭐 차이도 별로 안 나요. 여기잖아요. 여기 바로. 그쵸? 예. 그래서 무슨 거리가 그렇게 뭐 차이가 난다, 어디가 더 유리하다, 뭐 그런 거 없어요. 여긴 다 여기 지금 오늘 물건 조사하는데 여기는 여기 이만큼은 그냥 다 거기서 거기에요. 여기 이 동네. 제가 이 동네 잘 알거든요. 그냥 다 여기서 거기에요. 예. 뭐 꽃길이 좀 가깝거나, 예. 또 저기 저 지하철이 가깝다. 그건 오늘 나온 물건이겠죠. 저기 요 4,998만 원짜리 물건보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비교해 보시면서 사야 되는데 이런 생각도 하실 거예요. 아, 요새 대출도 잘 힘들고 그다음에 또 물건도 앞으로 많이 나올 건데 얘는 뭐 그렇게 쌌다는 생각은 안 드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면 한 번 더 유찰되게 기다리셔야 되고, 그러지 않고 이 연남동의 값어치를 그냥 아시는 분이면, 이 연남동은 어떻다라는 값어치를 아시는 분이면 지금 이 최저가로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다. 저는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이땡땡, 여기는 이제 뭐 임차죠. 뭐 401호 맨 위층에 사는 것 같아요. 근데 2019년 예, 2억 2천 배당 그대로 받아갑니다. 한 분은 이제 아예 배당 신고도 안 하셨는데 2023년 대항력은 없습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면 2018년 7월에 소유권 이전해서 그해 10월에 근저당권 설정이 바로 들어갔어요. 여기에 말소 기준 걸리기 때문에 이 이후로 이사 오시거나 아까처럼 2023년, 2022년 이렇게 오신 분들은 전부 근저당권에 밀려서 그냥 후순위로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받아갈 수 있는지 없는지 그래도 그런 거를 우리가 계산을 좀 해야 되는데, 한 분 신고하신 분은 받아가시고 한 분은 신고를 안 하셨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살고 계시는지 아닌지. 그거는 뭐 나중에 그 추후 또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이제 잔금을 납부하고 나면 이제 그 담당 경매에서 다시 한번 또 연락을 하거든요. 이러이렇다라고 하는데 꼭 그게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거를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 물건에 인수할 금액이 있냐 없냐잖아요. 근데 이 집은 인수할 금액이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배당이 얼마가 돌아가든 그거는 내가 신경 쓸 거는 아니고 법원에서 알아서 잘 정리해 줄 거다. 여기 있는 모든 근저당권자들과 함께 전부 정리를 해줄 겁니다. 채권액 합계가 한 10억 이 정도니까 충분히 정리하고도 이 소유자분께 좀 남을 거예요. 전입세대 확인을 보면 지금 다 말소가 돼 있고요. 뭐 이사 가거나 뭐 그러셨겠죠. 전부 다. 두 가구만 있어요. 조땡땡, 박땡땡 이렇게 두 가구만 살아 계시는데 이분은 2018년 6월 18일 날 요 하신 분, 그 다음에 2019년 9월 3일. 근데 이분들 전부 다 여기 이제 한 분은 소유주가 살고 계시는 거죠. 건축물 대장을 보면요, 여기에 무슨 불법 이런 말 없죠? 네. 자, 보면 지하 1층이 주택 두 가구 그대로 승인 났고요.
1층에 주택 2가구, 3층에 1가구, 4층에 1가구 그대로 처음에 지어서 승인받았을 때 그대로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는 불법 건축물은 하나도 없고요. 내가 이거를 조금 이렇게 좀 수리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수리비랑 이것저것 계산을 하면 지금 들어갈 건지 이걸 한번 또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이 연남동 다가구는요, 뭐 공실이 나거나 그럴 염려는 없어요. 왜냐면은 여기는 이제 학교도 가깝고 뭐 주변에 학교가 많잖아요. 뭐 연대, 이대, 홍대, 서강대 뭐 많아요. 그런 학교의 학생들도 있고 그다음에 직장 다니는 직장인들도 많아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투룸, 쓰리룸 그래서 직장 다니는 사람, 가족을 이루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아마 임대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임대료가 지금 이 집이 25억 9천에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이걸 감당할 만큼의 임대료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집을 내가 사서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다른 용도로 좀 쓴다든가, 뭐 여기 이 동네는 뭐 에어비앤비나 이런 거가 되게 잘 되잖아요. 잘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약간은 내가 살면서 상업용으로 좀 쓴다든가 뭐 이렇게 구축을 해서 할 수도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모르지만, 내가 이걸 25억 9천 이 금액에 해서 임대료 가지고 대출받은 거 대출금 내고 내 생활비 좀 벌까? 그거는 아마 안 될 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주택을 요즘 사서 싹 이제 고친 다음에 사옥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 옆에 연트럴파크 옆으로 주택들은 전부 다 지금 다 거의 근생으로 해갖고 사옥으로들 많이 쓰고 가게들이 다 들어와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 굉장히 비싸게 팔 수 있는 거지만 요즘은 이제 이런 집들도 좀 많이 나오기도 하고 좀 지금 조금 좀 이렇게 다운됐잖아요. 경기 모든 경기나 뭐 이런 장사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 금액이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더 유찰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지금 제 생각도 그래서 이번에 들어가면 이 수리비랑 뭐랑 생각을 한다면 과연 주변 시세에 비해서 비쌀까 쌀까도 고민을 해보게 되거든요. 주변 한번 다 둘러보시고요. 또 이보다 좀 더 싸게 나와 있는 게 있나, 그런 것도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리고 내가 내 돈을 들여서 집을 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누구 말만 듣고 하지 마시고 직접 발로 뛰셔야 돼요. 이거는 어디에서 누가, 저희 같은 경우도 도와드리고 이럴 수는 있지만 돈을 가지고 소유주가 되실 분이 직접 발로 다 그 돈을 다녀보면서, 그리고 그 옆 동네 다른 동네도 다녀보면서 더 괜찮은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사실은 몇 달을 발품을 팔고 그리고 내 집을 하나 갖는 게 가장 정상적이죠. 예, 그냥 이 집 괜찮네 이러고 탁 사갖고 <laughs> 후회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그러나 연남동 정도면 에어비앤비 같은 걸 해도 괜찮으시고, 그 다음에 임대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내가 돈이 한 15억, 20억 가지고 있어. 그러면 조금만 대출하면 되잖아. 한 30% 정도, 20, 30%만. 그 정도 대출하는 거야 제가 갚을 수 있죠. 그죠? 그렇게 해서 난 노후 생활자금으로 쓰겠다라고 한다면 이 집이 딱 맞는 집이다라고 제가 권해드리는 겁니다. 괜히 다른 데 투자하셔가지고 몸은 몸대로 고생하시고 돈 다 날리고 이러지 마시고요. 이렇게 내 노후를 생각하시는 분들, 또 사옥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어비앤비를 할 30대, 40대 젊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 있으면 이 집을 한번 주의 깊게 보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